예. 설마 장예주 가수? 맞아. 설마가 사람 잡았어. 설마가 사람 잡았어. <laughs> 자, 요거 손으로 잡으면 손 엄청 시렵다.
네.
그냥 요로 잡고 인사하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또 왔습니다. 예주 장예주 사랑에 푹 빠졌나봐 가수 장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수와진 선배님 또 우리 상수 선배님 또 응원하러 왔습니다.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근데 사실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오늘 진짜 사람이 없어.
그래도 많은데요?
이게 많은 거야?
생각보다 많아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진짜 이게는 그 작년, 재작년 뭐 이게 지나갔을 때 이 시간 되면은 그냥 밀려다녀.
네. 아,
근데 이번에는 <laughs> 진짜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런 거예요? 아, 아니 아까 전에 오면서 차 안에서 계속 라이브 방송 켜놓고 있었거든요. 와, 선배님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노래를 하시는 거예요?
뭐 오늘은 이제 지금 해보자. 몇 시간?
<laughs> 이야,
오늘은 지금 현재 딱 6시간밖에 안 했어. <laughs>
기절합니다. 아니, 진짜요?
화장실 나가서.
아, 진짜 대단하신 선배. 제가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시거든요. 이야, 대단하십니다. 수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또 왔는데 또 선배님 한 곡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뭐 할까, 뭐 할까? 그래.
그러면 한많은 대동강으로 첫 스타트를 살짝 네, 한번 해볼까요?
요거로?
<laughs> 요걸로 해도 괜찮아.
열심히도 괜찮아. 아, 요것도 괜찮고.
요걸로 송가인 선배님 버전으로 방귀 낮춰가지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로. 그래. 아, 좋아. 이 추울 때는 그렇게 하는 게 좋아. 진짜로.
좋습니다. 박수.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 복락일 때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
감사합니다. 대동강은 부벽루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희나지도 없을 소냐. 썼다가 찢어버린 한마를 대동강. 감사합니다. 선배님 어떻게 이 장소에서 그렇게 많은 곡을 하셨어요? 한 곡만 해도 손이 시린데
이거 13년 됐어.
13년 되셨다고.
<laughs> 여기서
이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제일 심했을 때가 이게 판 보이지?
네. 네.
여기다가 내가 커피를 받았어.
네.
금방 받은 커피를 쏟았어.
네.
바로 사라져버려.
어머나. <laughs> 닦을 필요가 없네요.
바로 얼어버려, 바로 얼어버려.
와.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선배님. 와. 어떻게 여러분, 20대 감성으로 부른 한마음 대동강 괜찮았었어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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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수진 여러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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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중간에 이 누구 가수 누구예요 하셨는데 장예주입니다. <laughs> 아.
미스트롯 1에서 여고부로 나왔던 친구예요. 굉장히 그때도 노래 잘한다고 다들 난리가 났었는데, 예, 요즘 굉장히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장예주 팬카페에도 등록도 좀 해주시고.
예주별나라. <laughs>
<laughs> 여러분 착해요. 이 먼 곳까지 이렇게 직접 또 찾아와 줬잖아. 얼마나 이뻐.
너무 보고 싶었어요, 선배님.
<laughs>
항상 이렇게 방송으로만 뵙다가 이제 아, 진짜 찾아뵈야 되는데 너무 찾아뵙고 싶은데 하다가 오늘 딱 포항 갔다가 스케줄 끝나고 오늘입니다 하고 대표님이랑 저랑 바로 달려왔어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잘할 거 잘했어.
아이, 감사해요. 예주별나라. 그리고 수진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짱! 1일 팬이라고. 아, 오늘부터 팬 돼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아유.
자, 그 다음 뭐 할까?
뭘 또 해볼까?
<laughs>
이제 좀 분위기를 좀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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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좀 살려볼까요?
살려. 자, 어떤 거로 살려?
아, 그러면 뭘로 한번 살려볼까요? 살릴 곡 대표님 USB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USB.
네. 천년지기라는 곡 한번 올려드려도 괜찮을까요? <laughs> 네, 진짜 선배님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전 잠깐만 이렇게 노래 불어도 손이 시린데, 와, 대단하십니다. 천년지기라는 곡 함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안 읽혀요. 안 읽혀. 안 돼, 안 돼. 안 읽혀, 안 읽혀. 안 읽힌대요. 그럼 그냥 그걸로 할까요? 안 읽힌대요. 그러면은 반주기로 합시다, 선배님. 그 반주기로.
이제 갖고 오잖아. 이게 왜, 이게 왜 안 옮기지?
반주기로. <laughs> 아유. 나와라.
따라.
나와라. 떴다, 떴다.
됐어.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아,
자, 뭐.
천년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위로 위로. <laughs> 네, 저는 포항에서 열심히 또 노래를 부르고 올라왔습니다. 고된 날씨 추운데 고생하시네요.
왔어.
감사합니다. 왔어요, 여러분. 천년지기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선배님 댄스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잘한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다시 친구야, 친구야, 우리 무적의 자리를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지어세 선배님 댄스 댄스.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다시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다 같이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아, 좋네.
아니 선배님,
아우, 땀나네. 아, 땀나네. 아, 땀나네.
아니 춤을 어찌나 잘 추시는지. 어머머. 역시 제가 정말 선배님께 이 끼를 정말 다 배워가야겠습니다.
아, 이게
One two one two. 네.
지금 이 춤이 보통 춤이 아니야. 왜냐면 역사가 가득 담긴 춤이야.
그러니까요.
아, 이게 전통과 굉장히 우리나라의 이 대를 이어온
오,
군바리 춤이라고. <laughs>
배웠어요.
일단 다이아몬드 스타 들고 다이아몬드.
One two 차차차 one two 이런 느낌이에요, 선배님.
그럼.
<laughs>
그러면서 손은 막 돌려야 돼. 이렇게.
막돌 one two 차차. 여러분 따라해보세요. One two 차차차 one two. 아, 오늘도 좋은 거 하나 배워가네요.
그럼.
군바리 춤이라고.
군바리 춤.
또 한번 써먹어 볼게요. 행사장 가가지고.
군바리 춤에서 발전된 춤이 또 하나 있어.
뭐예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춤, 관광버스 춤.
어떤 춤? 어머머, 어떻게 쳐요? 어떻게 쳐? <laughs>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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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아, 이거 잡아야지.
아, 잡고.
잡고. 자, 차 흔들리도 끝까지 버티면서, 끝까지 버티면서.
아이고.
아,
약간 <laughs> 관광버스 춤.
아, 그럼. 우리나라밖에 없어, 그거는.
하긴 아무 데서도 본 적이 없어요.
이거 얼마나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 몸 밸런스가 기가 막혀.
네.
급급을 들어봐 넘어지는가.
절대 안 넘어져요.
그걸 버티면서 스텝 밟잖아. 아, 대단하신, 우리 대단한 우리 민족이야.
아. <laughs> 오늘 또 선배님께 또 많은 춤을 또 배워가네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노래하는 가수 누구냐고. 장예주입니다. <laughs> 또 놀랐어요.
우리 예주 별나라.
우리 별님들도 감사합니다.
들어오셔서 응원도 자주 해주시오.
그러니까요. 우리 예주별나라 TV 또 수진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또 한 번 더 신하영 가볼까요?
아유, 해야지, 해야지.
아유.
어떻게 때릴까?
아니면은 오늘 또 이제 약간 또 살짝 살짝 감성 있는 것도 하나씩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러면은 낭주꼴 처녀 한번.
낭주꼴, 낭주꼴 없는데?
낭주꼴 처녀.
여 단골인데? <laughs>
키가
안 보이는데?
낭주꼴 처, 아, 반죽이 <laughs> 있습니다.
반죽이 낭주꼴 처녀.
죄송합니다, 선배님. 낭주꼴 처녀가
아, 이미자 선배 노래.
맞습니다.
키너.
키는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자, 단골 처녀 갑니다.
1, 2, 박수. 자. 월출산 신령님께 소원 빌었네. 천왕봉 바라보며 사랑을 했네. 꿈 미뤄 돌아오마 떠난 그님은 오늘도 기다리는 낭주골 처녀. 노을 지면 오시려나 달이 뜨면 오시려나 때가 되면 오시겠지. 금이 환영 하시겠지.
조수동 범바위에 이름 새겼네. 영원히 변치 말자 맹세를 했네. 용당리 나루배로 오실 그님은 단장하고 기다리는 난주골 처녀. 노을 지면 오시려나 달이 뜨면 오시려나 때가 되면 오시겠지. 금이 환영 하시겠지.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 노래, 진짜 이 노래 나 오랜만에 들었다.
아, 진짜요? <laughs>
몇십 년 만에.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오늘 한번 불러보고 싶었어요.
아유, 내가 몇십 년에 이게 갭을 갖다가 허물고 내가 오늘 또 이겼었던데.
예.
아,
<laughs> 아니, 선배님이 저보다 더 요즘 세대 노래를 더 잘 부르시는 거예요.
아니야.
아, 정말 아까 반딧불이 들었거든요. 정말 전 듣고 눈물 날 뻔했어요. 정말 오면서 너무 감정이 촉촉 젖어가지고 저보다 더 요즘 세대 노래 더 잘 부르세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수진이 여러분. 아유, 열심히 또 응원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사실 여기서 노래하잖아.
네.
특히 태백에서 노래하고 나면은 이 태백 지금 단골 여기가 900고지야, 900고지.
와, 900, 네.
900m 해발. 그래서 태백이 영하, 예를 들어서 태백이 영하 7도잖아.
네.
여기 영하 11도야. <laughs> 그리고 저희의 천제단은 영하 4도에서 5도가 더 떨어져.
와.
<laughs>
와. 선생님 어떻게 6시간 동안
아니, 6시간은 기본이고, 여기서 뭐 한 9시간, 10시간은 해야 워밍업을 한 거야.
기본이
<laughs>
진짜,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항상 볼 때마다 다 라이브를 하고 계셔가지고.
근데 이 나중에 이제 밖 야외에서 공연을 많이 할 거 아니야.
네.
찬바람 많이 할 때는 아까처럼 무조건 이렇게 하나씩 내려야 돼. 안 그러면은 이 발사한 성대에 엄청나게
아, 네. 목이 가버릴 수가 있구나.
지장을 주기 때문에. 근데 잘하네. <laughs> 그러니까 이 숙달이 안 된 사람은 차가운 바람 맞으면서 해버리면 뭐 큰일 나니까 그 감안해가지고 해야 돼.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지금 한번 보자.
그러겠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괜찮을까요?
이제 짧게 마지막 곡을 하자.
네. 마지막 곡.
마지막 곡을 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고 오늘 끝내는 거로.
좋습니다.
왜냐면 여기 와서 지금 노래 이만큼 한 것도 최동욱이가 여기 와서 노래 세 곡 하고 뻗었잖아요.
좋습니다. <laughs>
<laughs> 그때가 영하 23도인가 그래.
와, 23도요?
<laughs>
선배님이 거기서 몇 시간 동안 하신 거잖아요.
10시간 했지.
진짜 대단하시다.
대단한 게 아니고,
상상이 안 가요, 저는. 상상이 안 가요. 와.
목적이 있으면 <laughs> 그렇게 다 돼. <laughs>
정말 존경합니다, 선배님. 배우겠습니다.
근데 올해가 아까 방송 들은지 모르겠다.
네.
올해가 나 버스킹 한 지 딱 40년 되는 해야.
네.
내년이 데뷔 40년이고 <laughs> 내년이 데뷔 40주년이고 올해가 버스킹 한 지 딱 40년 됐는데야.
네. 와. 와, 존경합니다, 선배님. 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40년. 저도 열심히 선배님의 그 길을 정말 열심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라하지 마. <laughs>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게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마인드나 마음가짐 이런 것들을 정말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따라하면 죽어 안 돼. 어떤 거 할까?
어떤가요? 그러면은 한번 USB로 가서 신나게 해볼까요?
본인 노래 해.
아, 사랑에 푹 빠졌나봐.
그 사랑에 푹 빠져나봐 알려야지.
아니, 맞긴 한데 이제 우리 수진이 여러분들이
여러분, 사랑에 푹 빠져나봐라는 노래가 우리 예주 신곡이에요. 그거 폭발적으로 나와야 돼 앞으로. 여러분, 그걸 여러분들이 많이 듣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에 푹 빠져나봐.
푹!
예주에 푹 빠져나봐.
선배님께 푹 빠졌나봐. 와. 이렇게 또 후배를 이렇게 또 챙겨주십니다. 우리 선배님께서.
아니야, 원래 그렇게 해야지.
아, 정말 최고예요.
자, 사랑해.
푹!
자, 여러분 전부 다 글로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노래? 무슨 노래? 저 무슨 노래? 자, 글로 여러분 제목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래야 외워. 자, 쭉 올려봐 주세요. 자, 사랑해.
푹!
빨리 올려봐. 아, 이 delay가 있지.
아하.
오케이, 오케이. 사랑에 푹 빠졌나봐.
상수 선배님께 푹 빠지고 갑니다. <laughs> 네, 수진이 여러분들, 우리 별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인가 봐. 사랑인가 봐. 그럴 줄 몰랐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아마도 사랑인가 봐. 돌아서면 생각이 나고 못 보면 심술이 나고 자꾸만 멍을 때리네. 이것이 이것이 사랑 맞죠? 가슴이 뛰는 내 사랑 맞죠? 난 이제 어떡하나요? 오지 않는 전화벨만 기다려요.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에 빠졌나봐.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인가 봐. 사랑인가 봐. 그럴 줄 몰랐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사랑에 푹 빠졌나봐. 폭풍 같은 그리움으로 밤을 지샌 날도 많아져 자꾸만 멍을 때리네. 이것이 이것이 사랑 맞죠? 가슴이 뛰는 내 사랑 맞죠? 난 이제 어떡하나요? 뜨지 않는 카톡 문자 애가 타요. 사랑에 푹 빠졌나봐. 수와진TV 푹 빠졌나봐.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사실 이 추위에, 이 날씨에 안 해본 가수들은 죽어요. <laughs> 그래, 요 있으라. 내 마무리 지을 테니까.
인사만 드리고, 알았어요. 인사만 한번 드려도 될까요?
그래, 인사해야지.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선배님 보러 왔는데 우리 수진이 여러분 또 예주별나라 별님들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일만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지요? <laughs> 그리고 우리 항상 상수 선배님 정말 존경하고요. 항상 많은 장예주 선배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진짜 고생했어요. 포항에서 여기까지 사실 굉장히 먼 거리거든요. 포항에서 여기가 거리상으로는 가깝게 보이지만 굉장히 멀어요. 이게 뺑뺑뺑뺑 돌고 오기 때문에, 동해선 타고 올라오기 때문에. 우리 예주가 네, 너무너무, 야, 저 태백 한우 먹고 가야지. <laughs> 내가 잡아라 그랬다. 소 잡아라 그랬다. <laughs> 네, 창원의 딸이죠. 네, 아유, 우리 예주 많이 추울 거야. 시원합니다. 시원해? 아, 그래. 자, 이제 제 노래 두 곡 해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는데, 영원히 내게 일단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예주 많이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